각성했어 이씨. 뭐야 이거? 오 뭐야 <laughs> 뭐야? 각성했어 이씨. 오호. 아! 여러분들 이것도 뭐? <laughs> 나, 야 사진 찍어놔. 야씨, 이거 아주 스착하기구만. 필라테스 지대로 하고 있네. 야, 갓겜 로스트아크 오늘도 한 건 하고 갑니다. 나한테 순식간에 두드려 맞아서 본인이 지금 죽은지도 인식 못하고 있는 거야. 어, 빨개졌다. <laughs> 어, 간다 간다. 야, 성불했습니다. 나와. 아! 내 골드 나올라 했는데. 아! 아! 아, 나 씨. 아! 아, 나 씨. 아니 이게 왜 기계한 커마예요? <laughs> 아니 이게 이게 뭐? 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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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Fucking shit. 어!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H 눌러도 안 넣어지는데? F 눌러보라고요? 아, 아, 잠깐만. 아! 아, 갈린다! 아니, 씨. 징. 오, 진짜 같아. 이야, 워로드 멋있구만. 이야. <laughs> 워로드는 빠지지 않아. 카스 하나, 둘, 가자. 아! 타이밍 맞추기 왜 이리 어렵냐? 뭐야, <laughs> 뭐야. 여기 왜 떨어져, 바보야. 아니, 아니, 아니 왜 떨어져? 뭐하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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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씨. 아, 그걸 왜? 아니 경직이 왜 풀려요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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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대로만 가자, 이대로만 가자. 제발, 제발, 이대로만 가게 해주세요. 제발, 제발 살아줘, 살아줘, 진짜 제발. 살아줘, 살아줘. 아!
얘는 황금지도 여러 개 만들어버려야겠다. 칠십 퍼센트는 좀 실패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건 실패하면 안 되기 때문에. 구십 퍼센트 하면 이렇게 할까? 아, 파란색지도 아까운데. 칠십칠 점 오구 퍼센트거든요. 아, 근데 이렇게 보통 망설이면 맨날 실패하는데. 아, 보라색은 나중에 파랑색 이 실랭이도 뜨면 거기다 합성하겠습니다. 솔직히 이거 가지고 쪼는 게 이상한 거예요. 이게 이십삼 퍼센트도 아니고 칠십칠 퍼센트인데 왜 이리 쫄리지? 아, 씨. 아니, 씨. 아니, 장난하나, 씨. 아, 아니, 진짜. 아니, 십오 퍼센트는 십오 퍼센트고 칠십칠 퍼센트는 이십삼 퍼센트야. 뭐야. 아, 진짜, 진짜 개빡치네, 진짜. 아, 또. 아! 노숨 강화 지금 하면 뜬다고요? 노숨결 강화 성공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십오 강 성공할 때 됐다. 가자. 아, 씨. 진짜. 아, 음, 아, 아, 방송 키자마자 지금 얼마 날라간 거야? <laughs>